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한 구절 읽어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을 좀 기억하고 그의 마음으로 살아라 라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모를 때 그 상대방의 마음을 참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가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인데요. 요셉은 꿈을 꾸는 자라 형들이 정말 그 요셉을 많이 시기 질투해서 정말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요셉이 나중에 건짐을 받고 또 바로 왕에게 도움을 입어서 나중에 치리자가 되고, 그때 이제 형들을 불러서 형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한편 그 동생 베냐민을 볼모로 잡고 있다가 이제 이제 형들에게 내가 형들이 바로 구덩이에 빠뜨린 요셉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가 그 허물을 다 잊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이 나를 구덩이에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버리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야기를 너무 짧게 드렸는데요. 한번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그 이후로 이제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과 함께 밥을 먹습니다. 그렇게 살아간 지 한 십여 년이 지났을까요? 그 십여 년이 지났을 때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죽습니다. 야곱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형들이 무슨 말 하냐면, 야 요셉아, 아버지의 유언에 절대 형들을 해하지 말라고 한다. 요셉이 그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웁니다. 왜 우냐면 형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구덩이에 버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집어넣었기 때문에 나는 괜찮습니다. 하고 같이 식탁에서 밥을 먹고 지낸 지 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그 형들의 마음속에는 아버지가 죽고 났으니까 이제 요셉이 우리를 죽일 거야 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더 요셉을 더 슬프게 하는 겁니다. 왜요? 형들에게 다 이야기하고, 그러면 이제까지 십여 년 동안 형들은 나하고 함께 밥 먹으면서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아버지가 죽으면 우리를 죽이겠지. 지금 아버지가 계시니까 우리를 해하지 않는 거야. 안타깝죠. 안타깝죠. 요셉이 얼마나 그 시간 동안 같이 밥을 먹으며 웃으며 같이 함께 시간을 보냈던 그 시간들이 다 가짜라는 마음이 들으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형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했겠죠. 형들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요셉아, 우리가 너를 구덩이에 파고, 야 세상에 루벤 형이 그렇게 하자고 했다. 아니다, 진짜 아니다. 많은 이야기들을 했겠지만 요셉은 다 뭐라면 괜찮습니다. 문제 안 됩니다. 그런데도 형들 마음속에는 문제를 삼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네 허물을 다 하나님의 제물이 되어서 내가 다 씻었다 이야기해도 아닙니다. 예수님, 어떻게 우리가 죄가 다 씻어졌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뭔가를 해야죠. 아이고, 아닙니다. 뭔가 겸손한 듯 하지만 겸손한 게 아니라 그 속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믿지 못하는, 요셉이 하는 말을 믿지 못하는 형들의 마음이, 우리 인간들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 형성이 안 된 가족이라는 거죠. 가족은 가족인데 믿음이 형성이 안 된 가족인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요셉이 이야기했습니다. 아닙니다, 형님들. 근데 아버지가 딱 죽자마자 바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유언해. 그런 말을 하시지도 않았죠. 근데 형들은 지어내는 겁니다. 왜 지어냅니까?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 요셉이 이제 우리를 죽일 거야. 우리 이제 다 끝났어. 아버지가 계실 때야 요셉이 우리를 봐줬지. 이제 요셉이 우리를 죽일 거야. 요셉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형들은. 예수님 마음을 모르는 것처럼, 인간들이 하나님 마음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목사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그런 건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오직 뭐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내 마음, 내 위치, 나를 지키려는 마음, 나를 보존하려는 마음, 그것만이 마음속에 가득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많은 분들이 교회에 오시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 주무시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 정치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나눌 여유가 없는 거예요. 여유가. 왜요? 자기 생각 속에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역자들끼리 만나서도 자기의 잘난 이야기를 하느라 바쁜 거예요. 좋은 간증을 해야 날 인정해 주겠지. 은혜 입은 이야기를 해야 날 인정해 주겠지. 사실 우리 사역자들이 모이는 이유는 이 가운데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자 모이는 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모이는 건데, 내 위치, 내 자리, 나를 내세우려는 마음, 모든 이방인의 생각들 가운데, 예전 옛사람의 생각 가운데 빠져서 하나도 아버지의 마음이, 요셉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내 귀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찾아와서 하나님이 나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 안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에겐 역사 안 해요. 그래, 역사 안 할 수밖에 없어. 그래, 하나님 너 안 사랑할 수밖에 없어. 왜? 넌 너를 사랑하잖아. 너는 네가 너를 지키려 하잖아. 너는 네가 잘났다고 생각하잖아. 죄인으로 말미암아 죽었어야 되는데 그 죽어야 될 영혼을 살리신 그 예수님에겐 관심이 없잖아. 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요셉의 마음에 형들, 형들이 나를 구덩이에 넣은 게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어릴 적에 제가 아버지를 참 많이 미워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좀 폭력적이신 분인데 아버지께 많이 맞았거든요. 어렸을 때 일이라 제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 얼마나 어리석은 정말 미련한 자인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아버지께 많이 혼났습니다. 아버지의 향해서 가져선 안 될 마음도 가졌고요. 아우, 저런 아버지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근데 성경을 보니까 그게 죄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구원을 받고 나서 알았습니다. 아, 이러한 문제가 내 삶 가운데 없었더라면, 이러한 어려움이 내 삶 가운데 없었더라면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아, 하나님 나에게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이러한 일을 허락하셨구나. 정말 제 마음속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참 제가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저를 이렇게 이끌어 주셨는데 정말 아버지의 마음에 관심이 없이 살았습니다. 정말 관심이 없이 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고자 하지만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속에 되짚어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요셉의 마음을 모르는 형들처럼 같은 한 밥상에서 십여 년을 밥을 먹었어도 여전히 나를 죽이면 어떻게 하나 하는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그 형들처럼 사시는 게 아니라 요셉처럼 하나님 마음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